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가득한 풍성한 은혜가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큰숲 맑은샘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본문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십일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음, 십 장 육 절에서 내가 너희를 잃어버린 양에게로 보낸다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있죠. 어, 어제 우리가 나눴던 말씀과 같이 이제 이 세상 가운데 화평이 아니라 검을 나눠주는 자들로 이 제자들을 어, 보내시는 것이죠. 어, 제자의 길, 자기 십자가를 지는 길에 사람들을 초대하는 자로 어, 이들을 지금 보내고 계십니다. 어, 앞으로 이 제자들은요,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는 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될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들이 이 길을 걷기에 앞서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앞으로 마주하게 될 일들, 일들로 인해서 낙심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어, 이들이 나아갈, 나아갈 때 이들의 모습은 바로 예수님을 대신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어, 병고침과 귀신을 쫓는 사역들, 죽음을 살리는 일과 이 복음을 전하는 일들은요, 모두 예수님의 일입니다. 어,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세 가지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도자를 위로하고 또 격려하는 메시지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제자들은 예수님을 대신해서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자신의 권위가 아니라 예수님의 권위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죠. 따라서 이 말은 마치 이렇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전도자, 전도자야, 힘내라. 세상이 너를 영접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들이 나를 거부한 것이지 너를 거부한 것이 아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음성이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복음을 들어야 하는 그 세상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분명 이 복음을 듣고도 반응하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거부하는 자들이 있는 것이죠. 너희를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상을 받지 못할 자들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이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전도하기 이전에 복음을 듣게 되는 그 세상을 위하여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주님, 이들이 이 복음에 반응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반응하는 이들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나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보게 하소서. 오늘 이 어, 메시지를 이 세상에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어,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본문이 말하고 있는 세 번째 메시지는요, 참된 전도자의 마음을 가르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된 전도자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나를 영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면, 나를 보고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한다면 결국 이 전도자들은요, 각 사람이 모두 예수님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예수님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어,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상대방, 상대방을 향한 사랑, 세상을 향한 사랑, 이 땅의 모든 이들을 향한 어, 사랑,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어, 사랑이요. 애통하는 심정으로 끝까지 나아가는 그 마음의 중심, 그 사랑을, 그 예수님의 모습을, 그 참된 전도자의 마음을 어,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어, 가르치고 계신 겁니다. 오늘 그 사랑의 모습으로, 예수님의 모습으로, 참된 전도자의 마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들을 좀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신기하게도요, 이 복음 앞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친구와 대화하다가 의외로 이 교회나 복음의 메시지에 관심을 가지고 질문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또 때로는 국내나 해외 단기 선교를 다니다가 보면 살면서 복음을 듣지 못해본 이들이요, 예수님의 사랑 앞에 반응하는 것을 종종 봅니다. 어, 지난 여름에 몽골 노방전도, 몽골 단기 선교를 가서 어, 처음 보는, 처음 복음을 듣는 이 어린 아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담아 세족식이라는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이 시간을 통해 많은 우리 친구들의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노방 전도를 하다가 보면요, 신기하게 그 이야기를요 끝까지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처음 듣는 그 복음의 메시지, 교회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심지어 이게 될까 싶지만요, 영접 기도까지 끝까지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요? 이 모든 일의 중심에는 바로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 대신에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사람들은 나 대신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순간 나와 상대방의 마음에는요, 예수님이 직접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선지자로 또 의인으로 또 제자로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요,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그러나 여러분, 반대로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명을 대충 감당해서도 안 됩니다. 분명 이 복음 전도자의 길이, 이 참된 전도자의 길이 이 땅에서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임을, 사명임을 기억하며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영접하여 그 놀라운 상을 얻을 수 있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날 텐데 나를 통하여 예수님이 보여지고 나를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어, 제자로, 선지자로, 의인으로 또 예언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두고 제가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어, 오늘 전도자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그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어, 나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주님을 거부합니다. 그 일로, 그 일로 인하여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힘을 얻어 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을 들어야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낙심하고 죽어가며 병고침이 필요하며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만남을 통하여서 생명이 살아나고 회복되고 다시 한번 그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참된 전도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어, 금요일 말씀 함께 나누었고요. 어, 특별히 여러분 오늘 저녁에는 어, 금요 기도가 있습니다. 어, 끝까지 어, 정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쏟아내는 그런 시간에 여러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안녕.